여러분들, 저 시한부예요.
시한부예요.
테토남 성격적 특징, 공격성과 사냥 본능이 강하다. 와우. 그 술 먹고 이제 다른 사람 멱살 잡는 그런 분들을 테토남이라고 하는 건가요? 아니면 술을 마시면 테토남이 된 거야? <laughs> 술이 이제 테토남으로 변신시켜주는 건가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경찰서 가게 되면 그땐 에겐남 되는 거야? 죄송합니다. 제가 그때 술을 마셨어가지고. <laughs> 자기 주장이 강하며 리더십이 있다. 감정보단 논리를 우선시한다. 그런 놈이 공격성과 사냥 본능이 강해? <laughs> 친구가 많거나 무리 생활이 익숙하다. 그러니까 인싸란 뜻이네요. 테스토스테론 남자는 다 인싸구나. 분석하고 판단하는 것을 좋아하며 현실 지향적이다. S고 T네. 아. 여튼 우리 테토남은 인기가 많고 잘생겼으며 외향적이고 그냥 좋은 거 얘한테 다 갖다 붙였네. 좀 기분이 좋지 않은데? 왜 테토남만 이렘? <laughs> 연애 스타일, 감정보다는 행동으로 표현하는 타입. 공감 능력이 낮은 편이나 필요한 순간에 시원하게 행동. 이상형은 추상적이지 않으며 외형과 착함 정도로 단순 명료함. 그니까 보통 말하는 이제 나는 이쁜 여자가 좋아. 나는 그냥 착한 여자가 좋아. 이런 사람들이 테토남이란 소리야? 나도 테토 될 거야. 이제부터 내 이상형은 이쁜 여자다. 제가 겨울 되게 좋아하거든요. 겨울에 전기장판에 이불 덮고 자는 그 기분 알아요? 아니, 내 생각에는 여름은 뭔가 다사다난하거든요. 근데 겨울에는 뭔가 그런 게 없어요. 그냥 헉 나가려 했는데 문 앞이 얼었어요. 헉 차를 타려고 했는데 차가 얼었어요. 헉 회사 들어가려고 했는데 회사가 얼었어요. <laughs> 이런 일 때문에 뭔가 그런 게 있다 치면 여름은 진짜 자연재해가 있잖아요. 하, 근데 지금 겨울 너무 추워요. 이러면 이제 나약한 거죠. 어딜 밖에 안 싸돌아다닐 거면서, 어차피 여친도 남친도 없으면서, 어차피 없을 거면서, 크리스마스에 집에 있을 거면서, 어차피 가족이랑 보낼 거면서, 그러면서 뭘 바래. 근데 저 퀴즈를 되게 못 맞춰요. 사는 게 좀 느려서 좀 그런 걸 못 맞추죠. 그래서 뭐 퀴즈 같은 걸 잘 못 맞추죠. 이러다 끝나요. <laughs> 보통 여러 명이랑 퀴즈하면 속도전이잖아. 막 A 친구랑 B 친구가 동시에 들면 A 친구, B 친구 가위바위보 하세요 이런 식인데 저는 이거 이해하는 게 느려가지고 하면 이제 A 친구 손 들고 있어 이미. 네? 하면 이제 맞추고 옆에서 다 맞추고 있으면 나는 가만히 있어가지고 병풍 마냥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건 오로지 소리밖에 못 내죠. 마치 좀비와 같은. <laughs> 그래서 퀴즈쇼는 진짜 못 나갈 것 같아요. 내가 상황극 같은 건 할 수 있거든요.
막 옛날 유튜브 보면 마인크래프트 상황극? <laughs> 그런 거는 좀 자신 있는데 그래도 하는 방법을 배우긴 배웠어. 어떻게 하는지는 알아. 근데 다 사실 아는 내용이죠. 감정이입을 해야 된다, 뭐 대사를 외워야 된다, 요 정도? <laughs> 근데 이런 간단한 건 배웠기 때문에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사실 이런 거 해도 이제 좀 멍청한 연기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건 괜찮은데 더빙? 아, 더빙. 더빙 잘하고 싶죠. 더빙도 사실상 목소리 연기니까. 목소리 연기 뭐가 있죠? 뭔가 좀 멋있게 착 하면서 이제 차 나의 신도들아 가라 하면 이제 신도 신도 하면서 나가고 얼마나 멋있어. 피카츄가 담배를 주우면 피카 피카. 젠장, 이런 드립 치면 안 되는데. 못 참겠다. 씨. 진짜 너무 썰렁해진 거 아니냐고. <laughs> 근데 사실 그것도 잘생긴 사람이 치면 웃는다고, 못생긴 사람이 치면 아 그렇군요 이러고 끝난다고. 안 돼! 웃어주어! 웃어 웃어! <laughs> 약간 폭력적이네요. 하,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원래는 말을 제가 이러니까 아싸인 거 티나잖아. 여기서만큼 인싸이려 했는데 2단이다 이. 사실 저는요 천지를 창조했고 세계를 만들었어요. 이게 더 짜치지 않아 근데? 아닌가? 이거, 아니 근데 이건 좀 짜치잖아. <laughs> 내가 세계를 만들었고 막 이러면 좀 그렇잖아. <laughs> 그쵸, 이건 사이비죠. 헉, 나의 과거를 알고 있는 자가 있다니. 바로 제가 산에서 내려온 산신령이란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니야, 근데 나 그렇게 늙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목소리만 들으면 나 딱 19살 남고생이라니까 딱. 목소리가 딱 그렇지 않아요? <laughs> 내 딱 목소리는 남고생이야. 이 목소리를 들어봐. 어떻게 이게 어떻게 5, 60대야. 내 목소리를 들어봐요. 내 목소리 어때? 남고생이잖아. 약간 오반가요? 남고생이 이런 목소리 아니... 세월의 풍파를 좀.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제 나이가 맨 뒷자리가 19거든요. 맨 뒷자리가 19라서 19살로 지칭하기로 했어요. <laughs> 내 나이는 19살이야. 영원한 19살이라고. 나이가 좀 몇 자리 되죠. 좀 있긴 한데 다시는 나이 얘기를 꺼내지 않겠습니다. 내 나이가 어때서? 내 나이가 어때서? 아직 창창하고 젊은 나이인데. 괄호 열고 나이 엄청 많음. <laughs> 잠들 것 같은 기분. 이 기분 어떡하지? 예전에 잠들려 하면 허벅지 막 때리고 했었는데 찹찹찹찹 일어나! 지금 자면 안 돼. 지금 자면 안 돼. 그쵸, 방종해야죠. 이제 키우고 자면 이제 엄청 큰 코골이 소리 근데 저 잘 때 되게 조용하게 자요. 라고 해도 사실 제 잘 때 모습을 잘 모르긴 하는데 아마 이상한 짓은 안 하지 않을까? 아니, 코 골며 방송하는 버튜버가 있다? 이미지 너무 깨진다. 이래봬도 신님인데 이렇게 좀 고귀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약간 위험한데. 내 이미지 지켜! 이미지 지켜! <laughs> 영원히 청초 미소년으로 남고 싶은데. 병약 미소년. 이제부터 아픈 척 좀 할게요. 내 가슴이 메여와. 너무 아파. 약간 병약 미소년 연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여러분들 제 몸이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후원을! 목소리 힘이 없는? 여러분들 제가 너무 아파서 그런데 오늘 방송해도 될까요? 어때요? 좀 병약해 보여? 하와와 너무 몸이 아픈 것이야와요. <laughs> 그런 거죠. 아, 현타가 오네요. <laughs> 안 돼. RP 지키라고. 어허. 그래도 신님인걸요. 여러분들 저 시한부예요. <laughs> 4년 뒤에 죽는다요. <laughs> 가는 거죠. 사치코는 너희들 맘에 있을 거라고. 바보야. 마음속이 아니고 하늘나라겠지. <laughs> 헉. 이런 느낌? 최대 4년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그때까지 열심히 불살라야 돼. <laughs> 열심히 나 높은 곳까지 올라가서 막 100만 유튜버 돼가지고 이제 여러분들 저 죽어요 이러고 이제 모두의 박수를 오메데토 하면서 이제 죽는 거죠. 약간 가볍게 말하긴 했는데 팩트 시한부죠. <laughs> 운명이죠. 그런 운명을 어찌 거부하겠습니까? 받아들여야죠. 사치의 의지는 이어진다. 나는 죽는다는 사실. 약간 헷갈리죠. 게임 처음 시작한 뉴비가 세계관 이해하는 느낌이랄까? 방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일단 후의 이야기는 저도 몰라요. 4년 뒤의 이야기는 모르는데 일단 저는 끝이야. 나는 끝이야. 그러니까 빨리 이 신님의 위로와 그런 걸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laughs> 4년밖에 안 남았어. 이걸 쓰는 친구가 따로 있죠. 영치라고. 맨 앞 글자인 친구죠. 제 이름이. 근데 그 친구는 방송을 안 좋아해. 방송하는 걸. 나만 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로 만족하십시오. 제가 있지 않습니까? 예, 맞아요. 같이 살아요. 제가 얹혀 살죠. <laughs> 나 잡혀왔어. 납치당했어. 이 그지꼴로 살고 있는 나한테 와가지고 나랑 같이 가지 않을래? 그래서 좀, 좋다 좋다 하고 따라갔더니만 갑자기 의자 앉히고 자, 카메라를 보고 너의 이름과 생년월일을 말해보려면 생년월일을 왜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제 이름은 사치예요. 으흐 하고 이제 방송을 했던 기억이, 그것이 바로 저의 첫 방송. 놀랍게도 마마파파입니다. 자웅동체예요.
자웅동체예요, 그 친구. <laughs> 우리 마마파파거든요. 이거 어떤데? 이 마마파파의 능력 결과. <laughs> 자웅동체 친구. 능력자 애매하죠. 능력이 있나? <laughs> 할 줄 아는 건 많아요, 그 친구가. 그 친구가 진짜 할 줄 아는 건 많은데 모시고 살아야죠. 가끔 맞기도 하지만 괜찮아요, 저는. 여러분들 괜찮아요. 말 안 들으면 가끔 맞습니다. 내가 하지 말라 했지, 이거. <laughs> 다음날, 그 다음날, 그 다음날 우리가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빠이요.